쉬운 영어 쉬영.
나는 택배를 열기 위해 커터칼을 찾고 있어. 이 문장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이 문장에 주어 있을까요? 누가? 나는 I. 동사 있을까요? 다로 끝나는 말? 찾고 있어. 뭐뭐를 찾다는 look for. 찾고 있는 looking for. 찾고 있는에 이다만 붙이면 찾고 있다가 됩니다. 그래서 am looking for. 목적어 있을까요? 무엇을 찾고 있죠? 커터칼을. 커터칼은 영어로 a box cutter. 자, 그럼 보어 있을까요? 내가 누군지 보충해주는 말 없습니다. 부사 중에 장소 없고, 방법 없고, 시간 없고, 이유 있을까요? 왜 커터칼을 찾고 있죠? 택배를 열기 위해. 이렇게 부사가 길 때는 이 안에서 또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부사를 찾으시면 됩니다. 부사 중에 이유 안에 주어 없고 동사 있나요? 열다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열다는 open, 열기 위해, 뭐뭐 하다를 뭐뭐 하기 위해로 바꿀 수 있는 방법 to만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to open. Open의 목적어 있을까요? 무엇을 여는 거죠? 택배를. 택배는 영어로 the package. 자, 그럼 나는 택배를 열기 위해 커터칼을 찾고 있어. 영어로 말하면 I'm looking for a box cutter to open the package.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